안녕하십니까. 3월 18일 화요일이고요. 오늘은 눈이 많이 오는 아침입니다. 할랄라 인생 출발합니다. 할, 하, 하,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고야 만다. 86일째입니다. 예, 86일째고요. 어제 읽은 책의 도끼 문장입니다. 뭔가를 성취한 사람은 하나같이 어떻게 해내야 하는지는 몰랐다. 단지 해낼 것이라는 점만 알았다. 요즘 시크릿이라는 책을 정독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약간의 성경적인 내용들이 포함이 돼 있으나 그 내용 또한 이미 우주의 법칙을 알고 있기 때문에 모든 고전들은 통하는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먼저 요청하고 이미 받았다고 믿고 그런 다음에는 그저 좋은 기분을 느끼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원하는 것이 있으면 좋은 기분으로 간절히 원하고 이미 받았다고 기분 좋게 느낌을 받아야 됩니다. 이미 받았다고 확신을 갖고 그래서 기분 좋음으로 느끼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시크릿을 정독하면서 필사를 구상 중인데, 우주의 법칙이든 성경적이든 모든 것은 나로 인해 이미 시작된다는 것을 확신하며 여러분들도 필요하다면 그렇게 진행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갑자기 눈이 많이 내리고 차도 막 도로에 많이 미끄러운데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면서 긍정학원 출발합니다. 하나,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다. 다양한 경로를 통해 지속적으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들어오고 있다. 둘, 나는 올 한 해 홈케어, 집수리, 샤시 사업을 통해 단골 고객 1000명을 확보했다. 셋, 나는 확보된 고객들과의 끈끈한 신뢰를 바탕으로 꾸준히 활동한 결과 월 1000만 원의 소득을 올리고 있다. 넷, 나는 나의 이런 재능을 주위에 소외된 이웃들과 함께 나누며 생활하고 있다. 다섯, 나는 올 한 해 외화로 100달러를 벌었다. 여섯, 나는 올 한 해 마라톤 대회에 참가해 10km를 완주했다. 일곱, 나는 유튜브, 블로그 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다. 여덟, 이렇게 꾸준히 활동한 결과 작가로서의 첫 발을 내디딜 수 있었다. 아홉, 행동이 동반된 꾸준함, 간절함이 있다면 꿈은 현실이 된다는 비밀을 알았다. 열, 이 모든 것이 나에게 일어난 것에 모든 분들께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11, 먼저 요청하고 이미 받았다고 믿고 그런 다음에는 그저 좋은 기분을 느끼고 있다. 여러분 오늘도 힘차고 즐거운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할, 하, 하, 하면 돼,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하고야 만다. 감사합니다.